자, 일단은 고객께서 좀 뭐 싼타페도 보시고 일단 에스유브이로 해서 최대 차값만 이천오백 안쪽으로 보시는데 선호하시는 차가 좀 뭐가 있으실까요?
싼타페나 팰리세이드 그 두 가지 정도로 해서.
싼타페나 팰리세이드를. 팰리세이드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싼타페보단 당연히 배기량도 높고 차도 훨씬 더 커지고 옵션 면에서도 싼타페가 부족한 건 아니지만 팰리세이드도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무조건 프레스티지급 이상을 보시라고 하거든요. 이때부터가 옵션이 좀 잘 들어가요. 뭐 주행거리 상관없이 보시면은 이천오백 안쪽이면 충분히 가능은 하십니다. 그리고 얘네가 칠 인승이 있고 팔 인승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그게 칠 인승하고 팔 인승 그 차이가 물론 좌석 차이인데 칠 인승도 완전 지금 들어오는 좌석이 아니나요?
네. 네.
칠 인승은?
폴딩이 되냐 말씀하죠. 어, 일자 폴딩이 되죠. 그렇죠. 네.
근데 단지 칠 인승은 좀 사이 공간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가운데가 뚫려 있다 이거죠. 이 열에. 팔 인승은 가운데가 안 뚫려 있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선호하시는 게 칠 인승을 많이 선호하시긴 하세요. 왜냐면은 뭐 이제 팔 인승에서 뭐 다 태울 거는 아니시다 보니까는 요런 식으로 가운데가 이렇게 뚫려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많이들 중점으로 보시라고 저도 추천을 드리긴 하고요. 외장 컬러는 혹시 선호하신 색상이 있으신지?
지색 정도
쥐색 정도 다크 그레이 색깔. 아, 아쉽게도 제가 매입한 차가 검정색이긴 한데 <laughs> 아직 상품화가 다 안 됐어요.
검정이요? 응.
그래서 제 차가 사고도 아예 없고요. 그 다음에 뭐 누유되는 것도 당연히 없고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고 음. 등속 조인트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져오자마자 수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뭐 하체 특이사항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메리트가 있는 게 이 차가 타이어가 참고로 인치가 이십 인치거든요. 근데 타이어가 앞뒤 트레드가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 팰리세이드가 참고로 십구 년부터 나왔거든요.
응.
음, 이천이십 년식에 십사만 킬로미터고 전차주분이 법인 명의로 이제 탔던 차량이라 보시면 돼요.
사장님 차하고요.
음, 네네네.
그 싼타페 한번 물어보죠.
싼타페 한번 볼까요? 싼타페는 뭐 아시는 것처럼 금액을 조금 낮게 볼 수가 있어서 이륜, 사륜 상관없이 한번 봐드릴게요. 그러면은 뭐 이천 선이면은 충분히 이렇게 가능하시거든요. 이렇게. 일단 중요한 담배 냄새 나는지 안 나는지, 그러면서 에어컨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도 확인해 봐야 됩니다. 담배 냄새는 안 나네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터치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 다 소모품이에요. 이렇게 터치 다 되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났을 때 핸들 떨리는지 안 떨리는지. 참고로 싼타페 티엠이 고질병 중에 하나가 좀 진동이 다른 에스유브이보다 조금 있어요. 근데 지금 드라이브 났었을 때 핸들 만져보시면은 떨리진 않죠. 핸들을 좌우로 돌렸을 때 뭐 소리 나는 건 없고요, 전혀. 통풍 시트 한번 틀어볼 거고요. 천장 쪽 보시면 깨끗하죠. 그래도 뒷자리도 보시면은 깨끗하고요. 진짜로 실내가 깨끗하네요, 고객님. 지금 운전석 통풍 시트는 잘 나오는데 조수석도 통풍 시트 잘 나오네요. 바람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통풍 시트는 끄고요. 뒷자리 창문도 내려보고 또 닫아보고, 요런 것들이 다 소모품이라 다 돈 들어가요. 그래서 무조건 다 버튼을 눌러보셔야 돼요. 실내적으로 기능이 안 되는 건 없이 다 작동됩니다. 엔진룸 쪽 한번 저랑 같이 보실게요.
일단은 브레이크 오일 요 색깔이 나와야 정상입니다. 약간 맑은 노란색 있잖아요. 정상이고, 냉각수는 한번 갈아야 되겠는데 고객님, 냉각수가 좀 오래됐어요. 지금 보조통만 색깔만 보더라도 원래 이제 초록색 맑은색이거나 빨간색 뭐 이렇게 좀 자주색 이게 들어야 되는데 초록색이긴 한데 좀 연하죠. 그러니까 냉각수는 한번 갈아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카센터 가서 정확히 하체를 볼 건데 오일팬 쪽에 약간 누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카센터 가서 한번 봐야 되는데 여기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일단 위에서 제가 봤을 때는 누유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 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tread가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어요. 이거 조금 더 타시다가 타이어 교체하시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브레이크 패드도 이건 교체. 앞에 브레이크 패드는 교체하셔야 돼요. 뒤 타이어도 다 됐네요, 사실상. 예, 뒤에 브레이크 패드도 교체하셔야 돼요. 전동 트렁크 이런 식으로 원터치로. 썬팅도 뭐 찢겨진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도 전체적으로 깨끗하죠. 그러니까 지금 소모품성으로 앞뒤 타이어, 앞뒤 패드는 다 교체를 하셔야 돼요. 지금 누유가 있는 걸로 돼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한번 카센터가 하체를 정확히 볼 거고, 그거 외에는 특이사항 없는 정도? 일단은 제 일 차적인 점검은 끝났어요. 그래서 보시다 뭐 궁금한 사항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이게 지금 아직 상품화가 안 됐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들어온 지 삼 일밖에 안 된 차라서 어차피 광택은 다 낼 거고 사이드 스텝도 다 있고 지금 시트도 이런 one gray 시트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등속 조인트가 터져 있어서 제가 돈을 내고 지금 동, 등속 조인트 수리까지 다 끝난 차량입니다. 막 아까 제가 말씀드린 타이어 보세요, 고객님. 거의 새 거죠, 확실히. 네. 그러니까 이게 타이어가 지금 tread가 많이 살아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아직 상품화가 다 안 돼서 이런 거 좀 지저분하고 다 이제 저희가 정리할 거고요. 아까 고민하셨던 일자로 평평하게 되는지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트렁크 열어드리자면은 트렁크 공간이 훨씬 넓죠. 요게 내일 끝납니다, 다 작업은. 일단은 좋은 게 언더 코팅이 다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머플러도 지금 깨끗하죠. 네. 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시면은 양쪽에 이제 등속 조인트 들어갔는데 뭐 전혀 특이사항 없죠. 보시는 것처럼 뭐 누유되는 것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앞쪽 보시면은 등속 조인트 요거, 요걸 교체한 거예요. 깨끗하죠, 새 거. 이게 오늘 지금 막 교체 수리가 끝난 거예요. 그리고 누유되는 것도 전혀 없죠. 요쪽이 미션, 오른쪽이 이제 엔진입니다. 엔진 쪽도 보시더라도 누유되는 거 전혀 없고요. 여기 미션 쪽에도 보셔도 누유되는 거 전혀 없고, 팰리세이드가 요거 지금 보이시죠? 요거 삼 점 팔 엔진이 여기서 좀 많이 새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새는 거 전혀 없죠. 특이사항이 전혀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요 부츠만 보셔도 새 거잖아요. 예, 이렇게 교체를 했다. 오늘 보시면 되고.
지금 타이어가 깨끗한 거 보니까 라인
아, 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살아있어요. 네, 살아있어요. 이거 제가 확인했어요, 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특이사항이 전혀 없다. 이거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라서 제가 다 점검을 한 거예요. 음.
이걸로 가죠.
<laughs> 괜찮으세요? 이걸로? <laughs> 자, 일단은 요게 지금 마무리 됐는데 시청하시는 구독자님이나 고객님 잘 모르실까봐 설명드리자면은 고객님께서 제가 수원역 모시러 가면서 이제 조금 대화를 해봤는데 이천오백 안쪽으로 해서 에스유브이 휘발유를 좀 선호하신다. 근데 팰리세이드를 타고 싶어 하신다. 근데 마침 제가 삼 일 전에 팰리세이드 가져온 게 있어가지고 또 저거를 제가 점검해본 결과 등속 조인트가 터졌었어요. 그래서 수리가 마침 지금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광택만 내면 끝냈는데 제가 그래서 엔진 오일이랑 미션 오일도 갈아야 된다면 그것까지 제가 그거 해드릴 거고 광택 내고 탁송비 그거까지는 제가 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진행을 마쳤는데 거래 과정이 어떠셨는지.
저는 뭐 차는 잘은 모르는데 사장님이 설명 다, 잘 해주셔가지고 뭐 제가 봐도 크게 문제는 없고 뭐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네네. <laughs> 네. 네. 괜찮으시죠? 아셔야 될 게 저희는 수수료를 받는, 이거 제 차 수수료 안 받아요. 그리고 제 차라서 드릴 수 있는 금액만큼 원래 전산에 있는 금액보다 더 싸게 드렸잖아요. 그래서 금액 괜찮으시죠?
네, 좋은 차 소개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아니다고요. 뭐 지금 당장은 몰라요. 이거는 좀 타봐야지 알 수 있는 거라서. 근데 고객님 어쩌다가 이렇게 팰리세이드까지 보셨어요? 싼타페에서?
사실 팰리세이드를 처음에 찾다가 가격 대비가 좀 어정쩡하고 뭐 그래서 이제 한 단계 밑으로 이제 연비하고 그런 거 따져갖고 사실 이제 싼타페를 했었는데 와서 보니까 특히 시골 가면 좋은 게 유류대가 정부 그 면세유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시, 시골에서는 그런 뭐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음. 네네. 아, 진짜요? 아. <laughs> 아, 참고로 지금 고객님이 고양시에 거주하시지만 고향이 전남 완도셔서 이제 좀 조만간 이제 내려가셔서 그걸 이제 뭐 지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아무래도 좀 메리트가 있었겠네요. 그 면세 관련돼서.
예.
어떻게 보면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마지막 제 영상 거래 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제 이십오 년도 마지막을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고맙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과 좋은 정보 가지고 구독자님 찾아뵙겠습니다. 어, 전화 오셨는데 전화 받으세요. 네, <laughs> 전화 받으세요. 중고차는 양곰카. 감사합니다.